お前ら俺と一緒に 上京行 け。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이 이 영화에서 연기를 가장 잘하는 부분입니다.
下手なすんじゃねえぞ。刺すからな。
거침없이 달리는 시내버스가 있습니다. 버스에는 피곤에 쩔어있는 중년, 핸드폰을 보는 청년, 실실 쪼개는 한 남자, 그리고 빠박이 손님이 타고 있었죠. 그런데 이때 한 남자가 이상한 곳에서 칼을 꺼냅니다.
私は
아니, 왜 거기서 꺼내냐? 이 남자는 바로 납치범이었습니다. 납치범의 무서움을 나타내기 위해서 버스는 가만히 있고 카메라를 미친 듯이 흔드는 카메라 감독의 미친 센스.
今からこのバス乗っ取る。お前ら俺と一緒に上京行け。お前下手なすんじゃねえぞ。
버스 기사를 협박해서 절대 신고하지 말라고 하는 납치범.
あたか交通にじゅういち系統で
하지만 곧바로 신고를 당합니다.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특수범죄수사부에서 키자키라는 한 여성이 전문 교섭인으로 파견이 됩니다.
これより現場 の特殊犯罪交渉
그녀는 수많은 사건을 해결했던 특수범죄수사부의 영웅이었죠.
バス停近辺の目撃情報によると、犯人はにじゅう代男性、人質は運転手を含めきゅう名、負傷者はありません。
当たり前よ。誰も傷つけず事件を解決させるのが私の任務ですから。
버스 안에서는 납치범이 혼신의 힘을 다한 어설픈 연기를 펼치는 가운데 어디선가 전화벨이 울립니다. 버스기사의 전화를 냅다 뺏는 납치범.
おい出ろ。いや、早くしろ。誰だ。
特殊犯罪捜査課交渉人の木崎です。
그는 전문 교섭인인 키자키에게 자기의 부탁을 들어달라고 합니다.
あんたさ、交渉人なんだろ。だ ったら俺の要求聞いてくれるよな。
ええ。
あの女やべえよ。俺が付き合ってた女、捜査員なら簡単に調べつくでしょ。あ、あとさ、俺をクビにしたあのクソ親たち、あいつまで呼んでさ、全員俺に謝罪させろ。
여자에게 차이고 회사에서 잘린
最要求 だ。
わかります。
세상에서 가장 찌질한 놈이었던 그는 자기를 차버린 여자를 불러달라고 합니다.
少し 時間をください。
俺をクビにしたあの親父たちをここへ連れてきて謝らせろと。最低だな。
남들이 납치범을 다 한심한 놈이라고 할 때 키자키는 프로 교섭인답게 따박따박 말도 참 잘합니다.
一般人が事件に巻き込 まれたというのよ。軽く考えない。自尊 心一か八かの行動に出た結果の犯行なんだから、彼にそんな判断ができるわけないわ。このタイプの人間は周りの人間に価値を持たれてるという実感を得たことがないの。それより真剣に事件を起こしている彼を軽んじない方がいいわ。そういう気の緩みがあるから例の脱獄犯だってまだ見つかってないじゃない。
그렇게 지 할 말만 하고 매몰차게 가버리는 그녀. 가시나 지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기에 한참 나이 많은 어르신을 이렇게 개무시하는 걸까요?
社会の現場でキャリアもあって、おまけに婚約者は一流起業家だって。
아니, 약혼자가 대기업 다닌 거랑 기고만장한 거랑 무슨 상관이냐고. 니들은 왜 또 그걸 인정해주는데.
姉さんさ、埒開かねえからさ、直接話しようぜ。
자기를 차버린 여자를 불러달랬는데 그 여자 대신 버스에 오르려고 하는 키자키.
すぐに突入します。
이제 그녀는 납치범을 설득하기 위해서 장난감 총을 들고 있는 세상에서 가장 어설픈 특수부대원들의 지원을 받으며 버스에 탑승합니다.
何かあればすぐに合図を。すぐに突入します。
그리고 버스 요금을 안 내는 뻔뻔한 그녀.
武器も持たずに単身で乗り込むなんて。
혼자 올라탄 게 미친 게 아니라 그냥 이 영화가 미친 것 같네요.
おい、お前、銃持ってねえだろうな。
총이 없음을 우통을 까서 보여주는 그녀.
持ってないわ。
아니, 총이 없다는 걸 확인하려면 몸을 수색해야지. 납치범은 총이 없다는 그녀의 말을 철석같이 믿지만 몸은 그렇질 않네요. 그녀가 무서워서 슬금슬금 뒷걸음치는 이상한 납치범.
おい、下がってろ。
결국 그는 다른 남자를 인질로 잡습니다.
動くなっつってんだろ、本当に殺すぞ。
하지만 이 인질, 뭔가 포스가 남다릅니다.
騙されるな。
何言ってんだよ。
마치 그는 자기한테 카메라가 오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칼보다 더 센 총을 꺼내들고 버스 납치에 인수인계를 받습니다.
今から俺の言うことを聞いてもらう。
佐伯。
사실 이 남자는 예전에 키자키가 해결했던 살인사건의 주범이었고 탈옥을 했다가 우연히 이 버스에 타게 된 거였죠. 영화 속 단역들도 탈옥범이 무섭다라는 걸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합니다.
あなたとここで会うなんて。
俺も驚いた。
일단 그녀의 몸속에 숨겨진 도청기를 없애고
やられたな。
자기를 잡아넣었던 그녀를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나도 반가운 이 탈옥범. 그런데 이 영화는 아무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영화인가요?
私も逃 げないと。
갑자기 단역 중에 한 명이 주인공 자리를 꿰차려고 합니다.
私も逃げないと。
난데없이 헛소리를 지껄이는 이 이상한 놈.
昨日、妻と妻の浮気相手を殺したんです。
지금 이 스토리와 아무 상관없이 느닷없이 자기 아내가 이혼을 하자 했다고 밝히는 이 남자.
出 張が早く終わった ん で、家に帰 った。
대체 이 버스는 뭐하는 버스이길래 정상적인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걸까요?
そしたら妻 が若い男にまたがってあんあんあんあん言ってたんですよ。
それで、奥さんとその男殺したのかよ。
ええ。
아내와 이혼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특수부대원들에게 벌집이 된다는 밑도 끝도 없는 스토리의 개연성을 보여주는 이 단역놈.
ここ出てったらね、みんな特殊部隊に蜂の巣にされるんですよ。私も、あなたも、あなたもあなたもあなたたちもね。
이 영화는 이 단역놈의 말을 믿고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近くにいいところがある。
이들은 특수부대원들을 피해서 밤새도록 달려서 이상한 창고에 도착을 합니다.
出ろ。さっさとしろよ。
아무도 안 오는 창고라서 안심하고 있을 때 아무도 안 오긴 개뿔.
もう 何 年も廃墟だ。
곧바로 특수부대원들이 들이닥칩니다. 그렇게 납치범을 포함한 죄 없는 승객들까지 모두 체포가 되고 그녀의 말처럼 아무도 다치지 않고 사건은 해결이 됐지만 저의 멘탈이 크게 다치고 말았네요. 이렇게 영화는 근본 없이 끝이 나고 맙니다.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누가 봐도 제정신이 아닌 이 영화는 교섭인 키자키 제시카라는 영화입니다. 야식꾸리한 내용으로 가득 찬 이 작품은 그라비아 모델 출신으로 그쪽 배우인 키자키 제시카 배우의 이름을 그대로 영화 제목에 갖다 붙였습니다. 제정신인가 싶네요. 근데 키자키 제시카는 그쪽 배우이지만 상업영화와 방송에 조연과 단역으로 아주 많이 출연을 했습니다. 만화를 원작으로 한국에서도 잘 알려진 영화인 사채꾼 우시지마의 모든 시리즈에 조연으로 출연을 했고 각종 방송 드라마에 많이 출연을 해서 인지도가 높은 그쪽 배우입니다. 특이하게도 그녀는 집순이로 아주 유명합니다. 일이 없거나 누가 부르지 않으면 절대로 집 밖에 나가지 않는다고 하네요. 심지어 몸이 안 좋아서 소속사에 휴가를 내고 두 달 정도 집에서 쉬면서 밖에 아예 안 나간 적이 있었는데 이게 그녀의 잠적설이 되었을 정도입니다. 결국 소속사 매니저가 그녀의 집으로 찾아갔고 그녀는 아무도 만나기 싫어서 집에서 인터넷 쇼핑과 요리 그리고 티비 보면서 두 달 동안 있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후에도 키자키 제시카는 일이 없으면 집에서 두 달 정도는 가뿐하게 있을 자신이 있다고 인터뷰까지 했습니다. 뭔가 엄청난 여자네요. 이 영화는 어태커스라는 인디 회사에서 만든 작품입니다. 이 회사는 다른 작품은 쳐다도 안 보고 컨셉이 아주 강한 그리고 스토리가 대부분 강제적인 컨셉을 만드는 걸로 유명합니다. 작품의 컨셉이 매우 강한 편인데도 이 회사에 소속된 전속 배우들이 여덟 명이나 있고 한 달에 무려 열다섯 개의 작품을 만든다고 하네요. 천구백구십육 년 회사가 만들어지고 지금까지 무려 천이백오 명의 배우들이 작품을 함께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강한 컨셉을 좋아하는 마니아들이 많아서 그런가요? 디브이디를 구매하려는 사람들이 줄을 섰습니다. 작품 출시 한 달 전에 미리 디브이디 예약을 받고 있고 단지 예약만으로는 어떤 내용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들끼리 정한 특정 라벨을 만들어서 어떤 컨셉인지 바로 알 수 있도록 디브이디 표지에 표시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라벨이 뜻하는 게 뭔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디브이디를 판매하는 점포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판촉용 포스터를 피디에프 형식으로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받게 해놨습니다. 많은 점포에서 이 포스터를 점내 게시용으로 활용을 한다고 하네요. 어찌 보면 홍보를 위해서 당연한 거지만 여러 가지 의미로 정말 대단한 회사네요. 참고로 이 회사는 일반 직원을 수시로 모집하는데 연봉이 삼백육십만 엔, 한국 돈으로 삼천칠백만 원 정도라고 하네요. 나 여기 무조건 취직할 거야, 무조건.
여배우도 만나고 돈도 벌고 오예. 제가 유튜브에서 더 이상 안 보이면 이 회사에 취직한 걸로 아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컨셉을 안 좋아해서 리뷰하면서 빨리 끝나길 바란 영화였네요. 상업영화와 그쪽 영화의 사이에서 애매하게 걸쳐있는 일본만이 만들 수 있는 영화, 교섭인 키자키 제시카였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화로 찾아올 테니 저의 리뷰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싸 가오리!